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여자대학교 유아교육과의 곽경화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우리 학교는 유치원 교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우리 유아교육에 대한 발달에 대한 여러 가지 이론과 그다음에 실습들을 통해서 훌륭한 유치원 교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우수한 교수님들과 정말 사랑이 넘치는 열정적인 재, 재학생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교육부에서 교원양성기관 평가를 하는데 우리 학교가 A등급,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유치원 교사는 기본적으로 아이들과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어, 스스로 굉장히 행복한 교사, 이런 교사가 되길 바랍니다. 저도 악딸이거든요. <laughs> 네, 하지만 지금까지 어, 선생님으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유아교육과 삼 학년에 재학하고 있는 조유비.
박수인입니다.
여러 개의 동아리가 세분화되어가지고 많은 활동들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교수님들의 경험을 토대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현장 경험이 풍부하신 교수님과 그 교수님과 평생 지도받을 수 있다는 메리트 때문에 오게 되었습니다.
X! 아닙니다. 저도 손재주가 진짜 없는데요. 손재주가 없는 저도 이 학교 들어오고 이 정도는 한답니다. 오! 저희 학과는 총 네 가지의 동아리가 있고요. 연극 동아리인 다섯 손가락, 율동 동아리인 율, 그리고 임용고시 공부하는 동아리인 한그루, 그리고 수업하 시연 동아리인 굿네이버스가 있습니다. 이 동아리가 모두 같이 모여서 동아리 활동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유아들을 초빙해서 연극이나 율동을 도와, 보여주는 유아 마음 나눔 학술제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아가들 좋아해? 아가들 잘 돌보겠다.
너 애들 진짜 잘 보겠다? 라고 물어보기도 하고, 부모님 지인분들은 항상 저한테 아이들 고민을 무-, 여쭤보시곤 해요. 그럴 때마다 저 아는 거는 몇 번 답변해 드리기도 해요.
오, 유아들 관찰일지나 어떻게 수업할지 계획안을 작성해요. 그리고 나중에 현장 가면 공문도 작성하게 되는데 그때 문서 작업이 필요합니다.
교수님, 사랑.
우리 유아교육과 교수님이 최고다!
넘치는 사랑? 네, 너무 많은데 좋은 선생님? <laughs>
미래 멋진 쌤. 진짜 미래 멋진 쌤이 될 거니까요.
안녕, 친구들.
어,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이렇게 함께 학과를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보람있고 재밌었습니다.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유아교육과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으신 학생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줄 수 있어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끄럽고 떨렸지만 우리 후배들한테 어, 우리 학과를 소개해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 좋은 유치원 선생님을 꿈꾸는 예비 어, 신입생 친구들이라면 광주여자대학교 유아교육과로 오세요.
어, 사실 교수님께서도 말씀을 하시겠지만은 낯가린다고 유아교사가 되지 못한다는 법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소심해서 못할 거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학교에서 봐요.
와, 감사합니다.
네.
<laughs> 스톱!